반갑습니다. 이번 주간도 모든 분들께 즐거운 감상의 시간을 드리고자 제가 소장하고 있는 그림돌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본 그림돌의 탐석지는 강원도 영월군 김삿갓면 옥동천입니다. 저 태백산맥을 분기점으로 상동, 중동, 옥동천으로 내려오게 되는데요. 본 그림돌의 규격은 장이 십팔 센티미터, 고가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멋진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전면에 수림이 아름답게 이루어져 있고요. 후반부로 해가 뜨기 전 해가 진 이후의 느낌을 주는 여명과 같은 아주 아름다운 풍광을 담고 있습니다. 모암도 좋고요. 색감, 구도 멋지게 갖추어진 산수화 그림돌입니다. 이 옥동천 특유의 수림 산수도 많은 유형의 산수도 그림돌이 탐석되어졌는데요. 본 그림돌 역시 옥, 옥동천에서 탐석되어진 그림돌입니다. 금년도 그렇습니다만 지난해 장마가 지고 옥동천에서 많은 산수도 그림돌들 탐석들 하셨습니다. 시간 되시면 옥동천, 각동, 영춘, 가곡, 단양까지 강변로 돌밭 탐석도 해보시고 옥동천 산지 특유의 화감석의 수림산수도 탐석도 해보시고 좋은 석과 인연도 맺어보시길 기원해드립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